안녕하세요. 세금 킬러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세법개정안 사 일차 시간입니다. 오늘 전 여러분과 함께 신탁소득 납세 의무자에 대한 신탁세제 합리화에 대한 개정사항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바꾸어서 볼게요. 여러분, 제목은요, 신탁소득 납세의무자 신탁세제 합리화에 대한 법인세법 제오 조, 그리고 소득세법 제이 조의 삼, 그리고 법인세법 시행령 제삼 조의 이의 개정사항입니다. 현행 신탁소득 과세 방식은요, 원칙이 수익자 과세입니다. 그리고 개정안도 마찬가지로 원칙은 수익자 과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현행 규정에 의하면 수익자가 특별히 정해지지 않거나 없는 목적신탁인 경우, 그리고 신탁법에 따른 수익증권 발행신탁인 경우, 그리고 유한책임 신탁, 그리고 위탁자가 신탁재산을 실질적으로 지배 통제하지 않을 이런 네 가지 경우에는요, 여러분, 수익자 과세가 원칙이지만 수탁자 과세를 납세 의무자가 선택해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수익자 과세를 적용을 할지 수탁자 과세를 적용을 할지는 납세 의무자가 재량권 당해 네 가지 사항에 대해서는 선택해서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네 가지 경우, 즉 목적신탁, 그리고 수익증권 발행신탁, 사업신탁, 그리고 위탁자가 신탁재산을 실질적으로 지배 통제하지 않는 경우에는 개정안에 따르면요, 수탁자 과세 원칙이 적용되겠습니다. 이 규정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신탁계약을 체결하는 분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위탁자가 실질적으로 신탁재산을 통제, 지배하는 경우에는요, 현행과 마찬가지로 위탁자 과세가 적용되겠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신탁재산과 관련된 우리 납세 의무자를 제가 여러분과 같이 세목별로 살펴볼 텐데요. 일단 첫 번째, 법인세와 소득세입니다. 앞서 살펴보신 내용과 같이 신탁재산에 귀속되는 소득에 대해서는요, 여러분, 신탁의 이익을 받을 수익자가 그 신탁재산을 가진 것으로 보고 여러분 원칙적으로 수익자가 납세 의무를 부담을 합니다. 하지만 개정된 사항에 따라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수익자가 특별히 정해지지 않거나 없는 목적신탁인 경우, 그리고 두 번째, 신탁법에 따른 수익증권 발행 신탁인 경우, 그리고 세 번째, 유한책임 신탁, 즉 사업신탁인 경우, 그리고 네 번째, 위탁자가 신탁재산을 실질적으로 지배, 통제하지 않는 경우에는 현행은 수익자 과세, 수탁자 과세를 납세 의무자가 선택적으로 이제 적용을 할 수 있었지만 개정안에 따르면 수탁자 과세로 원칙이 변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탁자가 당해 신탁재산을 실질적으로 지배 통제하는 경우에는 위탁자 과세를 적용받습니다.
두 번째 세목입니다. 부가가치세는요, 신탁재산과 관련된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할 때에는 수탁자가 신탁재산별로 각각 별도의 납세 의무자로서 여러분 부가가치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때에도 공동수탁자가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공동수탁자는요, 부가가치세를 연대해서 납부할 의무가 있고요. 그 중에 이제 공동수탁자 중에 실질적으로 신탁사무를 주로 처리하는 수탁자, 즉 대표 수탁자가요, 이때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위탁자가 신탁재산과 관련된 재화 또는 용역을 위탁자 명의로 공급을 하거나 위탁자가 신탁재산을 실질적으로 지배 통제하는 경우로서 일정한 경우에는 위탁자가 부가가치세법상 납세 의무를 부담을 합니다. 즉 부가가치세에서는 수탁자가 신탁재산별로 각각 별도의 납세 의무를 진다는 점, 그리고 위탁자인 경우에는 신탁재산과 관련된 재화 또는 용역을 위탁자 명의로 공급하거나 당해 위탁자가 신탁재산을 실질적으로 지배 통제하는 특정한 경우, 즉 부가령에서 규정하는 그 사항에 해당이 된다. 그럼 그때, 그때는 위탁자가 부가가치세법상 납세 의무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세목은요, 여러분 상속세와 증여세입니다. 어, 신탁재산과 관련돼서는 여러분 아시죠? 피상속인이 신탁한 재산은 원칙적으로 상속재산으로 보아서 상속세를 계산을 할 때 상속재산에 포함이 됩니다. 또한 피상속인이 신탁으로 인하여 타인으로부터 신탁의 이익을 받을 권리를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어차피 그 이익의 상당액 역시 상속재산에 포함이 됩니다. 수익자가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수익자 연속 신탁인 경우에는 이때는 타인이 취득한 신탁 수익권의 그 가액은요, 사망한 수익자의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고요. 여러분 잘 아시는 유언 대용 신탁인 경우에는 역시 상속세가 과세되는 상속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증여세와 관련돼서는 타인 신탁 계약을 체결한 경우로서 수익자가 원본 및 이익을 받을 경우에는 원본 또는 이익이 수익자에게 실제로 지급되는 날을 증여일로 보아가지고 해당 신탁의 이익을 받을 권리 가액을 당해 수익자의 증여재산가액으로 보아가지고 증여세가 과세가 되고요. 이 경우에 수익자가 특정되지 아니하거나 존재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위탁자 또는 그 상속인을 수익자로 보고요. 수익자가 만일 특정되거나 존재하게 될 경우에는 새로운 신탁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당해 수익자에게 납세의무, 즉 증여세 납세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세, 종합부동산세입니다. 어, 재산세와 우리 종부세에서는요, 신탁법에 따라 수탁자 명의로 등기된 그 신탁재산의 보유에 대한 납세 의무자를, 즉 재산세 납세 의무자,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는요, 여러분 위탁자이고요. 수탁자는 신탁재산의 범위에서 물적 납세 의무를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목입니다. 양도소득세, 굉장히 궁금하시죠? 양도소득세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어떻게 규정을 하고 있느냐 하면, 우리 양도소득세법 그 정의 규정에서 위탁자와 수탁자 간의 신임관계에 의하여 위탁자의 자산의 신탁이 설정이 되고 신탁재산의 소유권이 수탁자에게 이전된 경우로서 위탁자가 신탁 설정을 해지하거나 신탁의 수익자를 변경할 수 있는 등, 즉 신탁재산을 위탁자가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경우에는 양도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탁의 이익을 받을 권리, 즉 신탁 수익권의 양도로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도 역시 우리가 양도소득으로 규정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신탁 수익권의 양도에 대한 세율은 여러분 우리가 적용한 일반적인 양도소득세와는 좀 달리 과세표준 삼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삼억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두 단계 누진세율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탁 수익권의 양도를 통해서 신탁 재산에 대한 지배 통제권이 사실상 이전되는 경우에는요, 이 경우에는 신탁 재산 자체의 양도로 보아서 양도소득세가 적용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제가 신탁 재산에 대해서 과연 그죠? 신탁 소득에 대해서 우리 세법이 어떻게 규정을 하고 있을까? 납세 의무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규정을 하고 있을까? 참 궁금했고요. 제가 아무리 세무사지만 이제 이렇게까지 깊게까지는 와서 이제 많이 보진 않았어요. 그냥 이제 보면서 대략적으로 어 그래? 수익자 과세 원칙이지. 이게 신탁과 관련돼서 굉장히 많이 변화가 좀 있었고, 우리 세법은 이천 년대에 들어와 가지고 이 신탁 소득과 관련돼서 이 신탁 세제에 대해서 우리 세법이 좀 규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방향을 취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신탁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사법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우리가 오래전부터 이제 신탁 신탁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보험에도 많이 적용이 되고 그랬는데, 우리 세법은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신탁에 대해서 이제 세제가 굉장히 좀 이렇게 어떻게 되면 명목화됐고 굉장히 좀 선진화되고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원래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지금 개정 세법안도 이제 요렇게 원칙은 수익자 과세이고 기존의 수익자와 시-, 수탁자 과세를 이제 선택적으로 적용을 할 수 있었던 것을 일정한, 일정한 그 네 가지 조건 하에서는 수탁자 과세로 적용, 이제 변환이 되고, 그리고 위탁자가 실질적으로 당해 신탁재산에 대해서 지배권이라든가 통제권을 행사할 수 있다. 그러면 위탁자 과세가 현행처럼 적용이 된다는 거 여러분과 같이 한번 더 어제 점검을 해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어떻게 여러분 신탁재산에 대한 납세 의무자 어떻게 와 닿으셨나요? <laughs> 어, 저는 이 내용을 이제 제가 이제 좀 씹어 먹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에게 신탁과 관련돼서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요 이제 제가 세법 개정안 요 집중 탐구 시간이 끝나면은 그 다음 신탁과 관련된 그 세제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를 더 마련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요 신탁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굉장히 좀 많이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요즘 솔직히 신탁이 적용 안 되는 데가 없거든요. 요즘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재건축되는 경우에 신탁 방식을 많이 이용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보험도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된다는 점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음, 어, 올해 한 말쯤 되면은 요 이제 신탁과 관련된 그 세법 내용 중에 여러분에게 좀 많이 유익할 그런 내용을 추려가지고 한번 더 파-, 이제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 세법 개정안 집중탐구 사 일차 시간이었습니다. 신탁소득 납세의무자는 어떻게 가고 있을까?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세목 다섯 가지입니다. 그 다섯 가지인데 일곱 가지죠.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상속세, 증여세, 재산세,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그리고 마지막 양도소득세까지 이렇게 살펴봤는데 모쪼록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오늘 비가 왔는데 날씨가 내일이면 좀, 내일 이후부터는 좀 쌀쌀해질 것 같습니다. 이 쌀쌀해지는 겨울 날씨에 여러분 건강 유념하시고 항상 기쁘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